예, 오늘 말씀을 전해 주실 분은 서혜경 선교사님이십니다. 부르키나파소 서부 아프리카의 부르키나파소의 선교사님으로 28년 동안, 맞습니까? 28년 동안 그곳에 가서 사역을 하고 계시고요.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님이십니다. 그리고 김남현 집사님, 김동현 형제의 어머니이십니다. 김성표 선교사님은 한국의 치과 치료에 기간이 많이 걸려서 지금 그곳에 가셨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나오셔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 나오실 때 우리 할렐루야로 오른손을 들어서 환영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호산나교회 정말 사랑합니다. 목사님을 비롯하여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우리 중보기도팀 잊지 않으시고 예배 시간마다 시간마다 기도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사역하는 부르키나파소는요, 서부 아프리카 가나 위 내륙에 있는 우리나라의 남북한의 1.5배 크기의 나라고, 종교는 모슬렘이 70% 이상, 그리고 기독교는 한 6% 정도, 6% 안팎, 카톨릭하고 같이 해서 한 25% 뭐 이 정도인데, 이곳에서 제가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말씀을 참 사랑하는 말이고, 그 말씀대로 우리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서 제가 말씀대로 부르짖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키나파소에서 일을 행하셨나 이 시간 나누겠습니다. 잠깐만 동영상 좀 보신 다음에 시작할게요.
소리가 나와야 하는데 소리 움직이시는 분들이 어디 가셨죠?
네, 부르키나파소는 모슬렘이 70% 이상인데요. 그들이 뭘 알아서 모슬렘을 믿는 게 아니라 조상들이 믿어왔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믿었고 아버지가 믿었고 결혼을 했으니까 이들이 믿는 하나님은 알라와 하나님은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모슬렘들이 교회 입당 예배 때 이맘들이 와서 같이 예배 드리기도 하고요.
그냥 똑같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다 똑같다고, 알라나 하나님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모든 아프리카가 그렇고 대한민국도 지금 그렇듯이 모슬렘인 나라가 많이 석유가 많죠. 오일 달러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곳곳마다 모슬렘 사원이 정말로 궁궐 같아요. 어마어마한 땅에 어마어마하게 아름답게 모슬렘 사원을 짓는가 하면 100년이 넘은 기독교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교회는 저렇게 보시다시피 흙벽돌로 집을 만들고 위에다 옥수수 말린 거, 옥수수 때 말린 거를 지붕으로 얹고 또 이렇게 기둥 몇 개 짓고 벽이 없이 뭐 천막을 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가끔씩 뱀이 나오기도 하고 비가 많이 오면요, 흙벽돌로 세운 집들은 무너져요. 왜냐하면 여기처럼 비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양동이로 그냥 퍼붓는 게 이게 며칠일까요? 그러다 보면 그 교회는 다 무너져요. 그리고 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일날 교회를 갈 수도 없거니와 길도 없고, 그런데 이렇게 교회 하나를 세워놓으면 정말로 많은 영혼들이 전도되어져요. 우리들 이곳에 살면서 한 사람 전도하기 힘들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명령하셨죠. 너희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정말로 우리는 전도하기 힘들지만 우리가 귀한 예물 심었을 때 저들이 이미 그 신학교가 있고 목사님들이 엄청 많아요. 그분들이 그들의 영혼을 전도하고 교회를 부흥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하기 때문에 부르키나파소에 하나님께서는 교회 건축을 원하셨고요. 지금까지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하신 그 말씀 의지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일을 행하셨어요. 크고 작은 교회 지금까지 한 500개 정도의 교회를 건축했고요. 케냐에 5개 교회를 건축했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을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지난번에 호산나 교회에서 건축해 주신 외전빌 교회입니다. 지붕 해주셨죠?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건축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평생 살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많은 봉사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교회 하나 건축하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나는 전도를 할 수가 없으니까, 힘이 드니까 이런 마음으로 건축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요. 지금도 교회는 건축 중에 있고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서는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해 주셨어요. 더욱더 감사한 것은 제가 어느 교회를 건축하고 싶다 싶으면 저는 새벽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실 때마다 저는 알지도 못하고 생전 보지도 만나지도 못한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저를 막 찾고 찾고 찾아서 연락이 와서 이런 식으로 교회를 건축해 왔습니다. 정말 우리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도 안 될 때도 많지만 믿음을 가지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 나를 가장 잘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알지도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행하시고 계심을 날마다 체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에 기도를 하는데 감동이 왔어요. 교회를 건축하는데 그곳에 선교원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감동이 왔어요. 근데 사실 저는 공부도 잘하지 못하고 저는 똑똑하지도 못하고 지혜롭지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 사역은 사실 저하고는 맞지 않는 사역이거든요. 그런데 선교원 하라는 감동이 왔어요. 1990년대에 한국의 교회들이 선교원을 많이 운영했어요. 그래서 가난한 아이들, 어려운 아이들이 그 선교원을 다녔고요. 돈 있는 집 아이들은 사립 유치원을 다녔거든요. 부르키나파소도 마찬가지예요. 자가용을 타고 다닐 수 있는 유치원은 있어요. 하지만 서민들이 다닐 수 있는 유치원은 없거든요. 감동을 주셔서 지금 12개의 선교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한 교회에 30명의 아이들을 받고 있는데 40명이 넘는 아이들도 있고요. 근데 유치원에는 누가 와요? 학부형들이 손을 붙잡고 와요. 아이들 손을 붙잡고 오는데 아빠들이 이거 모자 쓰고 엄마들이 히잡 쓰고 이러고 오고, 맨 처음에는 교회도 안 들어오고 교회 앞에다 애들 떨궈놔요. 자기가 보고 있고 안 들어와요. 근데 이런 학부형들이 아이들이 졸업할 무렵 되면요, 교회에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목사님을 만나기를 꺼려했던 사람들도 교회에 등록했다는 이러한 소식이 들릴 때마다 정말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생각하게 됐고요. 우리 아이들이 부르키나파소는 너무나 또 가난하고 1년에 한 번 우기철을 이용해서 농사를 져요. 푸르른 건 볼 수 없고요. 전부 빨개요. 모든 나무들도 빨개요. 먼지로 뒤집혔어갖고. 근데 그러기 때문에 농사를 못 짓는데 1년에 한 번 우기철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는데 그나마도 하나님께서 비를 적당한 때에 잘 주시면 되는데 그것도 아닐 때는 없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흉년이 들었고 또 그 우크라이나 전쟁 뭐 이런 거 모든 게 수입하는데 그런 것 때문에 물가는 엄청나게 올랐고 그래서 배가 고픈 사람이 너무 많고 또 그런데 그러기 때문에 아이들이 집에 가도 밥을 못 먹어요. 근데 선교원에 오는 아이들은 날마다 맛있는 밥을 주고 스파게티를 주고 고기도 넣어서 생선도 넣어서 주니까 이 아이들은 너무나 행복해요. 와서 처음에는 기도할지도 모르고 떠들고 울고 하지만 졸업할 무렵에는 아이들이 두 손 모아 기도를 하고 성경 암송, 아까 그 여자아이가 그 성경 암송하는 거거든요. 성경 암송을 하고 정말 너무나 기가 막힌 게 마지막 때 이걸 들고 애들이 줄줄줄 읽어요. 유치원 아이들이 그 줄줄줄 읽으면서 그 학부형들 앞에서 그 발표를 하는 거 보고 학부형들이 너무 기뻐하고 그것 때문에 교회가 부흥되어졌다. 그것 때문에 몇 사람이 전도되어졌다는 그 목사님들의 소식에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역임을 알고요. 앞으로도 계속 선교를 더 확장해 나가려고 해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요, 물질 때문에 걱정하지 않게 하셔요. 저는 이미 28년 전, 29년 전에 한국을 떠났기 때문에 사실 저를 아는 사람이 없고 저를 아는 교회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너무나 어마어마하게 일을 하나님께서는 행하셨어요. 500개의 교회를 돈을 계산해 봤어요. 그게 다 똑같은 교회고 교회가 다 틀려요. 어떤 교회는 2층으로 된 교회도 있고 큰 교회, 작은 교회. 돈을 계산해 봤더니 너무나 너무나 이렇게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 또 그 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열 몇 개씩 우물 막 이런 거 아이들 돕고 급식하고 이런 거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행하셨음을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들 아까 보신 그 무당 아들이 이렇게 드럼 치는 거 봤죠? 그 선교원의 아이가 왔는데 무당의 아들이 왔는데 이 목사님께서 너무 지혜롭게 잘하셨어요. 그 아이에게 드럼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6살짜리 아이가 졸업식 때는 찬양할 때 앉아서 이렇게 드럼 치고 있어요. 그 모습을 보는 그 부모님들이 마음이 얼마나 흐뭇하게, 자기네들은 그런 거 보지도 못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감동돼서 아이를 교회로 보내고 또 자기들도 한 번씩 가끔씩 교회에 나오고 이렇게 지역사회에서도 인정받는 선교원이 되어가고 있으면 참으로 감사드려요. 또 우물 사역을 하고 있어요. 우리 우물 사역은 정말 쉽지 않아요. 왜 보이지가 않아요. 선교원 사역이나 교회 건축은 눈에 보여요. 학교 건축은 눈에 보여요. 벽돌 한 장 한 장 올라가지만 우물은 밑도 끝도 없이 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어쩔 때는 100m를 파는데 물이 안 나와요. 어떨 때는 빨간 물이 나요. 진짜 화산이 폭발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런 것을 보고 나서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정말 믿음이 약해져요. 우물을 팔 때는. 그래서 그들이 그 기계를 가져와서 이렇게 해서 우물을 파지만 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몰라요. 그래서 물이 나올 때까지 정말 막 기도를 하고 어쨌든 얼굴이 하얘져요. 몇 군데를 파는데 물이 안 나와. 그러면은 그 한국 같은 데는 이런 그 자기네들 책임지고 해주는데 아프리카는 그런 게 없어요. 이곳에 파서 안 됐으면 다시 돈을 줘야 돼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물질의 한계가 있는데 다시 파고 파고 이것 때문에 너무 힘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 안 할래요. 하나 파고 두 개 파고 나 하나님 이거 안 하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그곳에 우물이 필요하니까 또 우물비를 또 보내주세요. 개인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우물비를 보내주시는데 정말로 40도가 넘는데 물을 깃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어린이들과 아녀자들이 물을 길러요. 아이들이 그 물을 양손에 들고 또는 자전거 뒤에 몇 개씩을 통을 싣고 여자들은 큰 그릇에 이고 다니고 이렇게 먼 길을 찾아서 물을 깃는데요. 정말 40도가 넘는 날씨에 물을 찾아서 어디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건축한 교회 그 마당에 우물을 파놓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물가는 뭐예요? 여자들 방송국이잖아요. 아이들 놀이터잖아요. 와가지고 조잘조잘 여자들도 막 이러다 보면 그 교회 안에 목사님 있죠, 사모님 있죠, 성도들 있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교회에 나오기도 하고, 지금은 그들이 육신의 물을 마시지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쵸? 영생수잖아요. 언젠가 그들이 그 영생수, 우리 주님을 맞이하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날이 오리라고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정말 우물 때문에 예수를 믿었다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감사한데 이 모든 일들은 정말로 기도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데 바로 중보기도팀들, 우리 호산나교회 정말 이렇게 날마다 기도해 주셔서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또 기술학교를 하고 있어요. 기술학교, 이들 직업이 없어요. 제가 아프리카에 왔을 때 커다란 사람들이 국어를 하는데 이해를 못했어요. 사지가 멀쩡한데 왜 국어를 이래 그랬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럼 일자리 달래요. 자기네들도 일하고 싶대요. 그런데 그들은 우리나라는 옷공장이 많잖아요. 근데 거기는 옷공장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미싱 하나 배우면 무슨 명절 때 옷을 맞춰 입고 교복을 맞춰 입고 하는데 살 데가 없으니까 다 맞춰 입어야 돼요. 천을 사서 맞춰 입는데 이 사람들에게 미싱을 가르쳐 주면요, 3년 있으면은 이제 기술자가 되어서 우리가 3년 동안 열심히 자는 사람들도 미싱을 선물로 줘요. 이렇게 미싱을 선물로 주면 그들이 그것으로 돈을 벌어서 가정을 살리고 또 교회도 하고 헌금도 하고 또 그들이 또 모슬렘이었던 사람이 3년 동안 기술만 배우냐, 그게 아니라 목사님들이 날마다 설교를 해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세요. 그러니까 그들이 처음에는 히잡을 쓰고 오지만 나중에는 예수 믿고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술학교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사실 제가 똑똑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 교육하고는 사실 좀 앞뒤가 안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제가 저희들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 초등학교 사역을 하고 있어요. 초등학교는 제가 잘 모르는데 제가 직접 운영하는 초등학교는 3군데고 건축만 해준 학교는 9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학생들이 제가 운영을 하던 학교를 건축했던 그 학교들은 선생님들이 날마다 기도를 하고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에 있는 학교의 학생들도 목사님들께서 좋은 소식을 많이 전해주셔요. 우리 학교가 요번에 100% 합격했다, 우리 몇 명이 전도가 되어졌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릴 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교육사역도 너무 기뻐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희 센터에 다녀가셨던 분 아시잖아요. 그 라주아 초등학교라고 380명의 어린이들이 있는데 그 어린이들 그 학교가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고 기도의 결과로 부르키나파소에서 1등이 나오고 러시아로 국비로 유학을 가 있고 막 이러한 일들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도하실 때마다 정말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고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시는 걸 봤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시장을 갔다 오는데 히잡을 쓴 그 모슬렘 마담들이 저희 학교에 한 10명 정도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지? 하고 있다 아차 싶어갖고 제가 뛰어들어갔어요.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우리 학교 학생들이 참 실력이 좋아요. 교육청에서도 인정하는 학교고요. 실력이 좋은데 중학교 들어갈 때 장학금을 받고 들어가거든요. 그 아이들 성적 순대로 그 다 리스트를 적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사는 지역에 그 터키 학교가 있어요. 터키 무슬림 학교가 있는데 그 아이들을 데려다가 중학교, 고등학교를 공짜로 가르치고서 그 다음에 대학교를 터키로 보내서 그들을 이맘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런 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제 사역은 초등학교까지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저보고 왜 중학교는 안 해? 너는 6년 동안 잘 길러갖고 왜 다 모슬렘한테 뺏기냐 이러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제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6년 동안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감동이 오더라고요. 감동이 오는데 중학교를 건축해야 되겠다는 감동을 주셨어요. 감동을 주셨지만 순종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는 기도할 힘도 없고 그 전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통성 기도하고 했지만 지금은 하나님 나 힘 없잖아요. 나 지금 너무 어려워요. 그렇게 했는데 사실 온누리교회에서 간증을 하게 됐는데 이 얘기를 했는데 어떤 한 분이 종잣돈이라고 작은 액수에 그 물질을 주셨어요. 근데 이 물질을 받고 나니까 이게 너무나 짐이 되는 거예요. 이분이 종잣돈 하라고 줬는데 중학교를 안 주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룩한 부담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했는데 저희가 땅이 없어요. 그 센터 땅밖에. 그래서 나라에다 아는 사람들한테 얘기했더니 저쪽 한 10km 뭐 이상 떨어진 곳에다 땅을 주겠대요. 그래서 아, 너 그건 싫다고. 우리 아이들이 다닐 수 있는 벨빌 땅에 달라고 그랬더니 그쪽엔 땅이 지금 하나도 없대요. 그래서 기도 끝에 저희 센터가 있는 곳에다 중학교를 줘야 되겠다. 그러려면은 저희 집이, 저희 센터가 부서져 나가야 되고 저희 교회가 부셔져 나가야 돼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 어머님이 기도하셨던 곳, 우리 아이들이 동현이 남현이가 뛰어놀았던 곳, 그 집을 부셔야 되고 당장 우리가 집이 없어지고 또 교회가 없어진다는 그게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그렇지만 또 순종해야 되겠다는 마음에 그 교회와 그 저희 사는 센터를 부셨어요. 부시는 동안 저희는 잠깐 게스트하우스에서 살기도 했는데 부실 때 정말 눈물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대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 말씀에 순종하는데 정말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대신 하나님, 영권, 인권, 물권 주세요. 건축이 마쳐질 때까지 영권, 인권, 물권 주셔야 돼요. 그리고 기도를 했거든요. 하나님 그 기도 응답하셨어요. 지금 센터와 교회, 센터가 1층이고 2층에 교회가 완공되었고요. 아까 아이들이 찬양하는 곳이 교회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중학교 3층짜리 건물이 지금 거의 다 완공되어서 지금 3층 이제 다음 주에, 요번 주에 이제 건축은 끝나고 이제 지붕만 얹으면 되는데 이미 물질 다 해주셨어요. 재료도요, 정말 감사하게 이탈리아 타일을 수입한 것을 사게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튼튼한 걸로 건축하게 되었고요. 우리 하나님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물건 채워주셨죠? 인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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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권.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채워주시냐면요. 중학교를 유지하려면은 그 교장 선생님과 각 과목 선생님들, 여러 선생님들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분들 이미 다 저희 학교를 위해서 심어 놓으셨어요. 제 생각과는 다르게 저는 목사님 아들이 교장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것마저도 하나님 이거 아니다 쳐내시고 정말로 신실하신 목사님을 저에게 붙여주셨고 그 선생님들을 다 이미 다 만들어 놓으셔갖고서, 그리고 서류하는데도 교육청에서조차도 예수를 믿지 않는 모슬림인데도 자기가 서류 다 직접 해줘가지고서 서류 다 나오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영권, 인권, 물권 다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올해 10월 달에 우리 아이들을 받아요. 10월 달에 아이들을 받는데 100명의 아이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모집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원래 저희는 초등학교 6학년, 고등학교 4학년인데 우리 중학교 4년인데 중학교 1, 2, 3, 4학년 다 받기에는 좀 제가 욕심이 안 차요. 왜냐면 우리가 4학년이면 시험을 또 봐야 되잖아요. 베페스의 시험을 보는데 거기 1년만 가르쳐 갖고서는 아닌 것 같아서 1학년부터 제대로 가르치고 싶어서 1, 2학년을 50명씩 받기로 했어요. 그 부르키나파소에서 최고의 학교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모든 운동 다 하고 이 시간에 감히 말씀드리는데 10월 달부터 시작을 하는데 혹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부르키나파소에 장기 선교사로 오실 분들 컴퓨터, 영어, 피아노, 뭐 태권도나 운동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우리 아이들과 같이 사랑을 나누고 뛰어놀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부르키나파소에서 최고 좋은 학교를 만들고 싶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학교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니까 이왕이면 정말로 지금까지 건축하는 것 중에서는 교육청에서도 와서 놀래요. 화장실 보고 한번 놀래고 교실들을 보고 놀래거든요. 미완성됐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학교를 만드신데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뤄주실 줄 믿습니다. 전 또 구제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좀 세상 사람이 볼 땐 좀 미련하고 좀 답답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기도하다 감동이 오면 무조건 순종, 무조건 일을 저지르고 봐요. 왜냐하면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물질 다 하나님 거잖아요. 사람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건데 내가 믿는 내 아버지, 내 하나님이 돈이 많은데 뭐가 걱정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디든지 가고 감동이 오면 무조건 하는데요. 신학교를 가게 됐어요. 신학교를 갔는데 그 디렉터가 자꾸 한 번쯤 와달라 그래서 갔어요. 가서 이제 다 어려운 형편을 얘기 들었더니 어려운 게 뭐냐 했더니 150명의 신학생의 등록금, 오케이, 얼마? 그 또 문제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신학생들이 정기 검진 좀 받았으면 1년에 한 번만 받았으면 좋겠대요. 작년에 검진만 했어도 죽지 않았을 신학생이 죽었대요. 그렇다고 그 검진 이렇게 얼마 이렇게 딱 해서 얘기했더니 얼마래요. 근데 그날따라 제가 항상 가방을 안 들고 다니는데 그날따라 가방을 들고 갔어요. 근데 저는 항상 돈이 집에 얼마 있는지 모르고 제 가방에 돈이 얼마 있는지를 몰라요. 약간 좀 돈에 좀 바보 같아요. 근데 가방을 들어가서 딱 지갑을 열는데 그가 원하는 그 돈이 정말 10원 하나 안 틀리게 들어있는 거예요.
거기서 바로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3번을 쉬었어요, 돈을. 저도 좀 너무 놀래가지고 한 번 쉬었더니 그 금액인 거예요. 2번 또 쉬었어요. 그래서 제 남편 보고 이상하다. 그리고 또 한 번 쉬었어요. 그거를 디렉터하고 다른 목사님이 보셨어요. 신학생들 모두 앞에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했던 그 일, 하나님께서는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셨고요. 그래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고요. 오늘 카메룬 단기 선교팀들 정말로 축복합니다. 우리 목사님 말씀처럼 선교지에 꼭 가셔야 해요. 그 현지인들이 너무나 기다리고 있어요. 그들은 너무나 외롭고 그들은 사랑을 기다리고 있어요. 솔직히 선교팀이 가서 뭐 얼마나 많은 것을 하겠어요. 단시간에. 그렇죠? 저도 뭐 28년 됐지만 제가 뭐를 하겠어요. 네, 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우리는 가셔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면 돼. 그냥 한번 끌어안으면 그게 선교고 그게 헌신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오늘 출발하시는 선교팀들 축복하고요. 화이팅! 힘내시기 바랍니다. 뒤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정말로 이런 모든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운행하셨고요. 또 우리들의 기도, 우리 호산나 교회와 우리 중보기도팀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혹시라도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거나 남몰래 흘려야 하는 눈물이 있는 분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보세요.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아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치유해 주시고 정말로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